기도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서 여호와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하늘이 열리는 신령한 세계로 다가가게 하옵시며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누리게 하옵시고 우리 심령 깊고 깊은 곳으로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팔십 년 세월 숱한 선배들이 목숨 바쳐 피 흘려 온 마음을 다하여 세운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헌법이 흔들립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셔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 주시옵시며 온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에 응답되어 하늘 부자, 보좌를 움직이게 하옵시고 선량하지 못한 부류들을 물리치고 선한 지도자들이 이 나라 이 백성을 이끌어가게 하옵시며 백성들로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북녘 동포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공산주의 전체주의 압제하에 세월이 팔십 년입니다. 출애굽 해방의 날을 허락하셔서 남과 북이 손에 손잡고 함께 예배드리게 하옵시며 지금 또 북한 땅에 있는 지하교회에 눈물 어린 기도를 들으셔서 주님 해방되어 하나님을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시며 새벽마다 엎드려 기도드리는 성도들의 기도를 일일이 응답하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말씀. 지난주는 추석 금식기도 드리는 일로 계속 읽어오던 열왕기서에서 일주일간 멈췄었습니다. 이제 은혜 중에 금식 성회도 끝이 나고 했으니까 열왕기서로 되돌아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말씀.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마-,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우리가 유년주일학교 다닐 때 솔로몬 그러면 지혜의 왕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오십 점입니다. 솔로몬의 집권 초기에 일천 번제를 지나고 지-, 드리고 하나님이 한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 하였을 때에 듣는 마음, 백성들의 한과 민원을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답하여 하나님이 어여삐 여기셔서 그에게 지혜로운 마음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솔로몬의 재판, 역사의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을 하고 백성들이 솔로몬에게 신복해서 다윗왕 이래의 태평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왕이 준비했던 모든 성전 건축의 재료들을 가지고 칠 년 대공사를 일으켜서 솔로몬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전반부의 얘기입니다. 권력에 심취하고 모든 것이 평화로워지니까 마음이 해이해지고 변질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후반부에는 솔로몬이 마음이 변질되어서 솔로몬이 죽자 말자 민족이 양분되는, 남과 북으로 분단되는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솔로몬이 그 충성했던 마음을 돌이킨 이유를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서 쓰고 있습니다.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 천 명 거느려서 뭐 하겠습니까? 그 뭐 하루 저녁에 한 방에 들어가도 그 뭐 감당을 하겠습니까? 권력의 어리석은 짓입니다. 백제왕 의자왕이 죽을 때에 삼천궁녀가 낙하암에 떨어져 죽었다는 그 전설이 부여에 가면은 낙하암 전설이 있습니다. 참 의자왕이 솔로몬처럼 젊은 날에 즉위해서 참 총명한 왕이랬습니다. 그러나 그가 후반부에 부패해서 충신을 죽이고 충신들을 멀리하고 후궁들에 둘러싸이고 간신들을 가까이 하면서 백제가 망했습니다. 백제가 망할 때에 후궁이 삼천궁녀가 낙하암에 떨어져 죽었다. 참 어리석은 짓이지요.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취하면은 곁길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내가 신학교 다닐 때에 실천신학 교수님이 어느 날 강의해 주시기를 자네들 목회 성공하는 것은 설교 잘한다고 성공하는 거 아니다. 심방 잘한다고 되는 거 아니다. 세 가지를 명심해라. 세 가지만 지키면 목회는 성령님이 이끌어 주신다. 그 우리는 귀가 번쩍 뜨여서 다 목회 지망생 신학생들이니까 무슨 세 가지인가 들었더니 여자를 조심하고 물질을 조심하고 명예에 조심해라. 이성과 물질과 명예 세 가지만 거기에 조심해서 유혹에 빠지지 않으면 한평생 목회를 성, 성공하게 된다. 그렇게 일러준 기억이 납니다.
솔로몬이, 그 지혜의 왕 솔로몬이 어린 나이에 일천 번제 들여서 하나님의 고임을 받던 솔로몬이 후궁 칠백 명, 첩이 삼백 명, 그들에게 둘러싸여서 여인들이 솔로몬을 그 마음이 돌아서게 하였더라. 참 인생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가 있습니다. 이름도 남기지 않는 여인입니다. 그냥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꼭 마음에 새겨야 될 말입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그 여인이 바로 우리 자신들이다 생각을 하고 이런 말씀 읽어야 합니다. 사 장 삼 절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삼 절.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 성을 유대인들은 잡족이라고, 잡종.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백성들은 바벨론 군대가 주둔하면서 바벨론 군대와 남아있는 여성들이 혼인을 했습니다. 또 남아있는 여성들이 이웃 블레셋 족속, 미디안 족속 이런 족속들과 혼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칠백 년 만에 돌아온, 칠십 년 만에 돌아온 뒤에 사마, 그 다른 족속들과 결혼했던 사람들, 그 자녀들을 잡족이라 그래서 쉬운 말로 좀 명예스럽지 못한 말로 튀기라, 튀기라 그래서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다에서 사마리아로 거쳐서 갈릴리로 갈 때에 사마리아 땅을 거치지 아니하고 몇십 리 둘러서 갈릴리로 갔습니다. 거기는 잡족들이 사는 땅이다. 그래서 유대인은 사마리아 땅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런 걸 찾겠습니까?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가는 길에 사마리아 땅을 직행해서 지났습니다. 목이 말라서 수가성 밖에 우물가에 목이 말라서 우물가에 물길로 온 여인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 유명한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입니다. 그 대화 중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를 물 좀 마시게 해주세요. 그러니 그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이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인 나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대가 물 달라는 사람이 누군지 알았더라면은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대에게 생수를 줄 수 있다. 그런 대화를 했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그 지혜에 감동해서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십육 절부터 읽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너 남편을 불러오라. 십칠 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다섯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너 남편이 아니니 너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 불행했던 여인이 다섯 남편을 거쳤던 그 사연을 아시고 네가 다섯 남편을 거쳤지만은 지금 동거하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고 오다 가다 만난 남자다. 그렇게 일러줬습니다.
그래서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의 다섯 남편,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노라면은 하나님께서 멀어지면은 각자 각자 다섯 남편을 섬기게 됩니다. 첫째는 돈을 숭상하는 김서방이지요. 권력을 쫓아가는 권서방이라 하겠지요. 또 명예를 쫓아가는 명서방이라 할까요? 또 여러 가지 주색 잡기에 색을 쫓아가는 오서방이라 하겠습니다. 뭐 오입쟁이라 그러니까 오서방이라 하겠지요. 그리고 세상 지식에 빠져서 일생을 보내는 지서방이라 할까요? 이 다섯 남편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너는 다섯 남편을 섬기며 살았다. 그러나 정말 네 가슴을 뜨겁게 하는, 진실로 사랑하는 남편은 네가 만나지 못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에 마음이 무너져서 당신은 참 메시아입니다. 불행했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전도자로 변해가지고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그 물 들어왔던 그 여인이 그 물독을 다 버려두고 맨걸음에 동네로 들어가서 동네 사람 여러분 나와 보시오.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이 예수님을 하루 저녁 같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거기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다섯 남편 취하기 쉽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의 정치가들을 보면은 권서방에 취해서 혹은 명서방에 취해서 인생의 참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가끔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한국 교회가 없으면은 이 나라 꼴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이 나라를 불쌍히 보시고 가르치 보시기 때문에 한국 교회를 쓰실 것으로 저는 확신해서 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왕기서를 공부하면서 열왕기상 십일 장에 그 총명했던 솔로몬 왕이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요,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변하게 하였더라. 여인들로 인하여 마음이 변화가 됩니다. 그 변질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후반부에는 어리석은 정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일 장 이후로는 솔로몬의 어리석은 정치 이야기가 나와서 소-, 솔로몬의 후반부의 폭정으로 인하여 솔로몬이 죽자 말자 그 나라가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분열되게 됩니다. 그 역사의 죄를 지은 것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얘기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 여인에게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 이런 말씀대로 네가 이 다섯 남편을 거쳤다. 지금 같이 동거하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참 남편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서 영원한 남편으로 모셔야 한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남편, 생명이시고 길이시고 진리 되신 남편 예수님을 모시고 한 세상을 우리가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축복이요, 그것이 인생의 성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솔로몬의 일생을 우리가 읽으면서 항상 우리 자신을 생각하고 현실을 생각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진정한 남편, 영원한 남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모시고 한 세상을 정도를 걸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늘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단잠을 깨우고 하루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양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지혜로웠던 솔로몬이 많은 여인들로 인하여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이 변하게 하였더라. 이 말씀 살피면서 우리 자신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명예나 색이나 무슨 권력이나 이런 잡된 것으로 우리 인생을 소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간 세월에 허물이 있으면 우리 회개를 들으시고 용납하옵시고 남은 삶이 하루하루 예수님의 인격, 성품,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경건의 훈련을 쌓아서 하늘 백성으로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